여기가.
음.
내가 따라서 있는데 이건 이렇게 했더니
음. 자, 이쪽, 요, 이쪽 이 나무 봐봐봐. 나는 잊어버렸는데, 이가 나가 전정한 거래.
요, 요 나무.
이 나무.
아, 딱 벌려놨네.
어.
딱 가운데 싹.
가운데 싹 벌려놓고 햇빛이 다 들어가잖아. 그냥 위에는 열매가 안 달리고 아래만 달렸어. 위에는 이제, 이제 열매는 요 달린 것에 의해서 늘어지기 시작한다고. 어. 한꺼번에 쫙 늘어질 게 아니고. 농장 소개 한번 해봐봐.
아, 여기는 뭐 레드향 지금 육 년차 밭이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해거를 했고 내가 사 년차 때 열려, 열리지 말았어야 되는데 열려가지고 그때 적과도 못해서, 그래서 작년에는 거의 한 거의 다 전멸 했다가 이제 작년부터 이제 이, 이 밭은 작년부터 이제 지씨엠도 뿌리고 그 다음에 퇴비차 해서 이제 그리고 비료는 일 년에 한 다섯 포?
음. 음. 음.
그만?
다섯 포 정도 이제 주고, 지씨엠에 이제 할 때 녹여서
아니 안 하나. 녹, 녹여가지고 응? 녹여가지고
음.
이십일 복비 녹여가지고 그거 한 이 퍼센트 정도 해가지고 같이
음. 음. 나무가 작년보다 막 수세가 건강해진 것 같다.
뿌리고 있어요. 네, 엄청 좋아져.
예.
예.
그냥 이렇게 되면은 해결이 안 해, 이거. 이렇게 되면 해결을 안 한다고.
녹여가지고
작년에는 그러니까 사 년차 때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그때 너무 작았고.
어. 그냥 적과를, 적과를 해요.
예.
적과를 해요. 여기 풀, 풀 종 이름이 뭐? 켄터키, 켄터키 bluegrass.
켄터키 블루그래스를 여기, 예.
음.
그랬어.
여기 요 앞부분만 지금 <laughs> 뿌려놓고, 그 다음 초생재배 좀 해보려고 그 뭐야 헤르비치, 헤르비치 그것도 이제 씨를 뿌려서 한 이 년 동안 했다가 지금 거의,
헤리비치. 응. 음. 여기서 그냥 질문사항은 뭐라?
저는 이제 그 나무가 이제 많이 좋아졌는데 지금 박사님 맨날 얘기하는 게 요까지, 요까지 키우고 일단 주지를 키우고 이걸 나중에 그 다음 그 유인하라고 그러시잖아요, 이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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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보면 이걸 지금 제, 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거를 이제 싹 따고 요것만 남기고 쫙 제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요까지는.
음.
그래도 되는지 해도 되는지
제거를 시켜보라? 아니, 절단 전쟁은 하지 말고
그냥 순순 이런 순두를 쫙 제껴버려요.
순만 가지순만 제끼겠다는 거지.
제끼지 말아야 돼.
제끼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저건 내년 달릴 거 아니야.
네, 내년에 달리.
달릴 거 제끼면 되나?
아,
아, 아, 그거를 약, 약간만 유인하면 돼.
아.
약간만. 대각선으로.
얘네가 열 거.
그러면, 그러면 이거는 내년 유인할 거니까
원래 순발이
어.
다른 뭐 하나를 또 주지를 하나 만들어 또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어. 그거는 그, 그 유인한 다음에, 다음에 나 이거 유인해버리면 이거 또 안 돼, 이거는.
그 다음에. 예.
이것도 이렇게 약간만 이렇게만 해버리고.
예.
어. 여기 참석한 사람 중에 질문 와서 다 알아보라.
소리야.
낭을 또 틀리게 만들었네.
뭐, 뭐,
우리보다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지?
예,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꽉 차야 되거든.
이거, 이거 봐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그 본딴 제자가 한 거.
<laughs> 아니, 왜냐하면 제가 아까 박사님
근데 하면 좋잖아.
아, 그러니까 원래도 엄청나게
말씀대로 이렇게 가지를 만들 거 아닐까요?
음,
지금 펀칙이라니까, 펀칙.
예, 얘들 만들면 순 받아서 내년에 다 열 거 아닐까.
음, 내년에,
열 거 중에.
예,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게 정, 정답인데, 아, 아직 몰라 보니까.
어. 근데 이거, 이거를 이렇게 하면 하나 가면은 하나가 저, 저런 식으로 하나만 가면은 또 순 나면은 또 옆에서 여름 순 나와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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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계속 나가준다고. 그냥 아래 거 건들지 마라.
내년 열 거니까, 예. 이거 열 거니까.
어, 그러니까 여기 아래 거는 여기서 눈 하나에 두 개 나온 거 있어.
예.
그 하나만 제쳐. 이, 제척시키라고.
예, 예.
이. 응.
지금, 용원이 그 뒤에 나무 같이 하는 거 아니고.
아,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예,
그, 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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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만드는 거지.
예, 주지, 예, 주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렇지, 이렇게 하라고. 이. 어, 어. 그냥 안, 안 되면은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이거 이렇게, 요, 요렇게만 해보면은 다 에비지 나와.
음, 예, 꽃, 아, 순 나온다, 이거.
어. 그러니까 일 차, 일 차 방법이 안 되면 이 차 방법이 있고 삼 차 방법이 있는 거니까.
이게 낭이, 낭이 커야 되는데.
이거 육 년생.
음.
육 년생.
예.
그러니까 여기가 잘 때니까, 잘 때니까 내년에는 나부병 막걸리 한 잔 먹어도 되겠다.
어, 육 년생도 크네. 아니.
그래서 저 요, 요게 이제 박사님이 딱 전조 요거 한 건데 내가 따라서 요걸 했는데 약간 미, 모양은 비슷한데 좀 약간 뭔가 틀려.
그러나 그 하루 아침, 하루 아침이 되나게 안 되지.
그 참 희한하게.
<laughs>
하루 아침에.
그럼 밥, 밥 굶는데 밥 굶어.
음.
야, 이거 순 올라온 거 봤어. 아, 순 받은 거 있어.
어.
음.
맞네.
그 내년에 잘 크고요.
다 열 거 아니고.
음.
가운데를 딱 벌려니까 가운데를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요 여기가 제일 크고
잘 딱 만들었네.
음.
음.
사람이 이제 가잖아요. 이렇게 가다 보면 저 끝까지 못 가니까 요 요까지 가면 점점 나무가 나빠져 버려.
그, 무사, 그
예?
<laughs>
무사라.
관심을 안 가져주니까.
아, 관심을 안 가.
아, 안 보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이 안 보니까 우리한테 보자.
안 보니까 맨날 여기서만 왔다 갔다.
<laughs>
아, 진짜네.
완전 그게 딱 표시가 난다.
이게 아니 두 번째까지 좋,
표시가.
그렇지.
좋네.
여기 벌써 표시가 나잖아.
벌써 이제 나무가 이제 작아지니.
응.
아,
근데 여기는 옛날에 아버지가 이 천창이 열린 걸 모르고 고장난 걸 모르고 그냥 놔뒀더니 여기가 요렇게 여기는 딱
예.
그게 온도 부족 아니야.
그냥 온도 부족해가지고 나무가 안 커.
어, 온도 부족. 어.
똑같은 건데.
어릴 때 한번 덜 내나면은 나중에 그 후유증이 있어.
예, 한번 먹어. 예. 그 다음에 조금 전에 그 얘기했던 거, 이거 안 크는 나무 여기 있다. 그거는 다시 심은.
다시 먹어.
죽어갖고. 지금 요거, 요거. 박사님 여기 와보세요. 요거.
싹 다 넘어버리고. 유년 싹 다 넘어.
요게 이 나무. 이 나무가 똑같은 나무거든요. 이거 육 년?
음, 육 년.
이래 똑같아, 마라.
응?
이 나무를 내가 못 살렸다니까요, 지금도.
음.
아니, 안 카바지? 언제, 언제 찍은 거야, 이거?
이제 커가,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응? 이거 왜, 그 뿌리가 안 좋은가?
그거 한번 파봤더니 뿌리가
예. 예.
없어. 없고 습, 습이, 습도가 너무 많아.
잔뿌리, 잔뿌리.
그냥 물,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주라고.
음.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이게 더 안 자라니까 내가 이제 뭐 퇴비차들 미생물은 막 죽는데 더 안 커.
퇴비, 퇴비.
음. 좀 영양바다, 이거?
여기 걸어 엄청났네.
응.
영양바다.
영양가다 죽어.
아니 걔랑 거름을 너무 많이 줘도 저 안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되는 모양이다. 예, 일반 나무가.
습기가 있으니까
어,
탭, 탭에 이제 죽어.
뿌리가 썩어버려. 뿌리가 썩어버려.
뿌리가 썩어버려 맞아.
이게 똑같이 내가 이게 접붙인 건데 이거는 이렇게 살아갖고 이거는 요만큼만 뿌리니까 살고 이거는 너무 많이 줘서 죽고.
물이 안 빠져, 물이 안 빠져.
음.
아.
저나 퇴비를 너무 많이 주면 안 되는 모양이더라.
응, 탭을 많이 줄 거예요.
저 작을 때는.
저건 작년에 심은 거, 원래.
원래 신 것 같은데?
올해 초에 이제 내가
원래 신 것 같은데?
그 포트에, 포트에 있던 거.
아니 맞지 저는 이게 그냥 노지에다가
음,
저 붙여가지고.
한 개 접붙인 거
음,
아.
이 년생.
이 년생.
저것도 이 년생.
음,
이게 충실해 다시.
아, 그래, 이게 순이, 봄순이 한 이 정도 이상 나와야, 그거 이렇게 그래, 요만요만 하면 절대 안 크진 않더라, 크진 않.
안 나와. 죽어, 죽어버려. 또 떨어져 버려. 떨어져 버려. 떨어져 버려.
<laughs> 예, 그래, 그 뿌리가 안 좋은 거 아닙니까, 그거?
음.
예, 뿌리.
아, 파보면 뿌리가 나빠.
그래, 이거 저, 크장에,
우리가 나빠.
물.
이거 저, 자동신고에 없어.
아, 그래도 이게
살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살짝 닮은 듯, 저, 저,
이게 요거 요거보다 육 년, 육 년생인 거.
아, 육 년생인데 이거
순이 올라와야 돼.
예.
지금 들어와. 그러면
이거, 이거 그때 나이를 <laughs> 예.
걷어놔야 돼. 이게 없어 이거. 나무가 지금 여기가 제일 나빠 맛이.
그럼 뭐가 문제?
그리고 아까 못해, 지금 뭐, 바람에 그.
응.